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또 여러분들과 5월 26일 목요일에 하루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머리를 조금은 시원하게 이렇게 깎았어요. 그런데 아직까지 <laughs> 좀 이 짧은 머리가 적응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더 적응 안 되실 것 같지만 저 같은 경우는 항상 그렇지만 머리를 좀 짧게 자르면 조금 자라나야 이게 좀 두상도 좀 가려지고 좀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무척이나 지금 카메라를 쳐다보는 제 모습이 많이 좀 낯선 것 같습니다. 가뜩이나 좀 얼굴도 많이 부었는데 괜히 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드리는 건 아닌지 하는 조금의 걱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본격적으로 다이어트도 하고 이렇게 좀 머리도 시원하게 잘라서 앞으로 좀 더 여러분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한 좀 초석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또 5월 26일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은 또 목요일 되시고 저와 같이 또 행복한 하루 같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5월 26일 목요일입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10 컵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기분 좋은 일이 있을 수 있겠구나라고 보여지고요. 좀 평온하거나 좀 평탄한 하루다라는 느낌도 있습니다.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기도 하겠고 축하를 받기도 하는 좀 그런 일들도 여러분들에게 따라오지 않을까 싶고요. 좋은 소문, 소식 이런 것들이 들려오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감정적으로 좀 위로가 되는 일들이 오늘은 좀 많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뭔가 장사나 사업, 여러분들이 잘 한 것들에 대한 또 소문들이 잘 난다라고 보여지니까요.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에서도 좀 유의미한 성과가 나타나지 않을까, 좀 좋은 운이 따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2번 분들. 자, 2번 분들은 10 Wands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직업적인 부분에서의 좀 분주함이 보여진다라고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팡이 10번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일이 많거나 좀 몰아서 하게 되기도 하거나 여러분들이 쉬어도 되는데 일을 좀 사서 하게 되는 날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만큼 좀 바쁘지 않을까 싶고요. 정신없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좀 쉴 틈도 줄여가면서 뭔가 하게 되는 일이 있다라고도 보여지고 있어서 나름대로는 좀 열정이 있는 날로도 보여지는 것 같은데요. 번아웃이 온다라고 말을 하는 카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뭔가 바짝 열심히 했더니 공허함이 또 그 뒤에 찾아옴으로 인해서 좀 마음이 많이 허전해지거나 외로워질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하거나 누군가와 함께 하려고 하기보다는 좀 혼자 해결하려고 하는 책임감이나 좀 부담감도 오늘은 좀 따라올 수 있겠구나 이렇게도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3번 분들. 자, 3번 분들은 펜타클 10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금전적으로 운이 있구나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주변인과의 관계 속에서 뭔가 돈 문제로는 다툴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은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너무 성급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투자라든지 여러분들의 주식적인 부분에서도 조금은 괜찮은, 오늘은 여러분들의 차트가 조금은 오르는 좀 그런 모습들도 같이 보여주지 않을까 싶고, 여러분들에게 직접적으로 돈에 대한 행운이 따를 수도 있겠지만 뭔가 가족 간에 또 금전적으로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그런 것들에 좀 여러분들도 혜택을 보기도 하는 또 그런 하루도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 가지로 좀 만족스럽고 풍족한 그런 하루가 될 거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고요. 그런데 그런 풍족함이 금전적으로 좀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서 뭔가 집에서 일단은 좀 경산하는 일이 있지 않나 이런 느낌들이 좀 강한 것 같고, 저는 일반적으로 회사를 다니기 때문에 돈이 생길 데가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돈을 쓰지 않고도 뭔가 보상 같은 느낌으로 좀 얻어지는 재물적인 부분들이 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장사나 사업적인 부분에서는 좀 번창하는 그런 하루가 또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4번 분들.
자, 4번 분들은 페이지 컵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끝까지 집중을 해야 되는 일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다 잡은 것을 놓칠 수도 있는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저기 좀 산만해지다 보면 부족한 부분들이 좀 눈에 많이 띌 수도 있는 날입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여러 가지를 이렇게 판을 버리기보다는 내가 딱 집중할 수 있는 것들에만 좀 관심을 많이 가지는 게 필요하고, 기존에 하고 있던 것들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다른 것들을 먼저 살펴보면 부실한 부분들이 생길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서 내가 한번 하고 있는 일 좀 끝까지 집중을 해야 되고 끈기를 좀 가져야 되는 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연락적으로 운이 좋은 날이고 좋은 관심을 받거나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좀 호기심이 가는 상황들이나 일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런데 또 때로는 그런 것들이 타인에게 향했을 때는 오지랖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러한 부분들에서는 조금은 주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없던 약속도 생기기도 하고 만남들도 좀 따라올 수 있는 날이구나, 이렇게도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5번 분들. 자, 5번 분들은 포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쉬어가는 일이 있겠구나라고 보여지는 것 같고요. 조심스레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뭔가 또 휴식을 줘야 되는 날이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뭔가 움직이려고 했을 때 힘이 없을 수도 있겠고요. 다치기도 쉬운 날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되도록이면 쉬는 게 좋다. 그리고 앞으로 해야 되는 일이 많을 수도 있기 때문에 더더욱이 오늘은 좀 휴식을 필요로 하는 날이다, 이렇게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을 놓고 있을 수밖에 없는 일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미 내 손을 떠나간 일이 생길 수도 있겠고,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좀 기다릴 수밖에 없는, 기도를 할 수밖에 없는 또 그런 일들이 오늘은 좀 따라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전에 다쳤던 부분들에 대한 관리도 조금은 필요하다라고 보여지니까 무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잠을 자는데도 오늘은 좀 불편해서 여러 번 깨기도 하는 그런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오늘은 좀 다 내려놓고 쉬는 편안함이 필요하다라고 보여지니까 오늘 좀 생각조차도 조금은 접어두고 휴식을 하는 게 여러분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출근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출근을 해서 되도록이면 좀 위험한 일은 멀리 하는 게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부상이 따라올 수도 있고 사소하게 좀 찍히거나 다치는 그런 일들도 좀 파스 발라야 되는 그런 일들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좀 무리하지 않는 게 여러모로 좀 필요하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1번부터 5번까지 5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 좀 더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을 항상 또 응원하니깐요. 오늘도 좀 그렇게 보여졌던 카드들에서도 여러분들이 뭔가 이겨내고 극복하는 일들도 많지 않을까 싶고, 때로는 이렇게 또 쉬어가야 된다라는 게 나온 것처럼 숨 돌릴 틈도 조금씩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무작정 오늘은 앞만 보고 달려나가기보다는 천천히라도 조심스럽게 가는 것이 좀 더 여러분들의 일을 잘 풀어내도록 도와주겠구나, 이렇게 보여졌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